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4,500만 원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2,401만 원이라는 믿기 어려운 가격까지 등장했습니다. 한때 산업으로 살아 숨쉬던 도시가 지금은 조용히 가라앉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조용한 붕괴의 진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아파트 가격이 지금 눈에 띄게 낮아진 이유는 여러 흐름이 겹친 결과입니다. 먼저 실제 거래된 가격을 보시겠습니다. 군산 나운동의 아리랑 아파트는 오래된 단지이지만 가격 변동이 매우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5년 4월 이 아파트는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10월에는 2,700만 원으로 내려갔습니다. 6개월 사이에 가격이 거의 40% 가까이 떨어진 것입니다. 전세 가격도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5년 2월 전세 가격은 4,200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11월에는 3,800만 원으로 낮아졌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500만 원, 월세 35만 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숫자들은 군산의 주거 수요가 눈에 띄게 줄고 있다는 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단지의 기본적인 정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리랑 아파트는 1988년에 지어진 저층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65세대이며 건물은 모두 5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면적은 약 17평 수준입니다. 난방은 개별 기름 난방을 있습니다. 위치는 나운동 생활권에 속하여 학교와 공원 등 기본적인 환경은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물이 지어진 지 35년 이상이 지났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설은 낡아 있습니다. 군산 전체의 주택 공급이 많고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는 이러한 오래된 단지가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이제 경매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아파트의 감정가는 4,900만 원입니다. 3차 경매의 최저가는 2,401만 원으로 낮아졌습니다. 감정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이 결과는 군산 주택시장의 현재 상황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수요는 감소하고 공급은 증가했으며 단지는 노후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군산의 평균 평당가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리랑 아파트의 평당가는 135만 원입니다. 나운동의 평균 평당가는 309만 원입니다. 군산 전체 평균은 337만 원이고 전북 평균은 459만 원입니다. 이 단지는 지역 평균의 절반 이하 가격이며 전북 평균과 비교하면 약 13 가격입니다. 이 모든 상황은 군산의 인구 감소와 산업 기반 약화, 그리고 지나친 공급이 동시에 누적된 결과입니다.
군산의 부동산과 도시 전체가 겪고 있는 변화는 이제 단순한 경기 침체의 차원을 넘어섰습니다. 앞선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군산의 미래는 여러 도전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이제 군산의 향후 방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군산의 인구 흐름을 보겠습니다. 군산의 인구는 2023년 10월 약 26만 407명이었습니다. 2024년 10월에는 25만 8,224명으로 줄었습니다. 2025년 10월에는 25만 6,585명까지 감소했습니다. 3년 동안 약 3,800명이 줄어든 셈입니다. 이 감소는 단순히 숫자만 줄어든 것이 아니라 도시의 소비, 교육, 산업을 모두 약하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특히 젊은 층의 전출이 계속되면서 도시의 활력도 함께 낮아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군산은 산업 기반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GM 군산공장은 2018년에 폐쇄된 뒤 현재까지 본격적으로 가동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장 인수 후 전기차 생산 계획이 제시되었지만 아직 가시적인 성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도 부분 가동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예전과 같은 활기를 찾기에는 부족합니다. 산업 기반이 약해지면 새로운 인구가 유입될 가능성은 낮아집니다. 일자리가 없으면 주거 수요가 다시 살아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공급 과잉입니다. 군산은 이미 6,000세대 이상의 신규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착공 단지는 16개 단지이며 총 1만 세대가 넘습니다. 이 물량이 시장에 들어올 경우 군산의 공급 부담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도 미분양이 여전히 700세대 이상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공급 구조는 향후 부동산 시장의 가격 회복을 어렵게 하는 요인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군산의 미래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현재의 흐름을 종합하면 군산은 단기간에 회복되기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는 감소하고 산업은 약해지고 공급은 많습니다. 여기에 상권과 관광도 예전만큼 활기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군산의 브랜드 가치가 약해지면 장기적으로 도시 규모가 더 줄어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군산이 완전히 침체된 도시로만 머무르는 것은 아닙니다. 도시는 변할 수 있고 정책은 바뀔 수 있습니다. 산업 구조가 새롭게 정비되거나 신성장 산업이 유치된다면 변화는 가능합니다. 다만 그 변화는 시간이 필요하며 단기적인 회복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군산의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 여러 지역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시 곳곳에서 변화의 흔적은 쉽게 찾을 수 있었고 분위기는 조용하면서 무거웠습니다. 먼저 한국GM 군산공장이 있었던 군산국 가산업단지를 보았습니다. 이곳은 한때 수많은 직원이 오가던 공장이었지만 지금은 운영 기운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 모습은 군산 산업의 침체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군산의 산업 기반이 얼마나 크게 흔들렸는지 실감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새만금 방조제는 길이 약 34km에 이르는 큰 구조물이지만 그 규모와 달리 주변 상권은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큰 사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도시가 얻은 실질적인 효과는 아직 크지 않아 보였습니다. 다음은 군산의 관광지로 알려진 근대문화유산 거리입니다. 과거에는 방문객이 꾸준히 있었던 지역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주말임에도 길이 조용했고 상점들은 한산한 상태였습니다. 관광 안내지도에는 여러 명소가 표시되어 있었지만 실제 방문객은 많지 않았습니다. 군산은 무박 여행이 많은 도시라 소비가 크지 않고 머무는 시간이 짧다는 한계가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원도심 상권도 비슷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된 골목과 거리에는 다양한 장식과 안내 표지판이 있었지만 사람의 발길은 거의 없었습니다. 상가 건물에는 임대 안내문이 붙어있는 경우가 많았고 폐업한 점포도 여러 곳 보였습니다. 한때 활발했던 상권이 지금은 정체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영화 촬영지로 알려진 거리 역시 안내에는 매력적인 설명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방문객이 거의 없었습니다. 외부에서 보기 어려운 현실적인 침체가 현장에서 분명하게 느껴졌습니다. 신도심 역시 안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수송동과 조촌동의 중대형 상가 공실률은 20%가 넘었습니다. 새로운 건물이 있음에도 운영되는 점포는 많지 않았습니다. 도시 전체의 소비 인구가 줄었다는 사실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현장은 군산이 산업과 상권, 관광 모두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군산의 부동산 시장은 다른 지방 도시와 비교해도 공급 부담이 매우 큰 지역입니다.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 먼저 군산의 적정 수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은 군산의 연간 적정 신규 주택 수요를 약 1000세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군산에서는 이 수요의 몇 배에 달하는 물량이 계획되고 있습니다. 2024년부터 2026년까지 공급 예정 물량은 6,000세대 이상입니다. 수요의 6배가 넘는 공급이 한꺼번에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수요가 줄어드는 지역에서 공급이 늘어나면 시장은 자연스럽게 불안정해집니다. 미분양이 증가하고 공사가 지연되거나 중단되는 사례도 나타납니다. 군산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2025년 1월 군산의 미분양은 1126세대였습니다. 이후 9개월 동안 조금씩 줄어들어 2025년 9월에는 784세대가 되었습니다. 숫자만 보면 개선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감소는 실수요가 늘어서가 아니라 분양 일정이 연기되거나 공급이 잠시 멈춘 영향이 더 큽니다.
군산은 전북 전체 미분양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미분양이 집중된 지역입니다. 이 문제의 근본 원인은 다시 공급으로 돌아옵니다. 군산에는 사업 승인을 받아놓고 공사를 시작하지 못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른바 미착공 단지입니다. 군산의 미착공 단지는 16개 단지에 이르며 총 물량은 1만 세대가 넘습니다. 이 물량은 언제든 공급 시장에 다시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의 공급 부담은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신규 단지들의 어려움은 군산의 전반적인 시장 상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신규 공급이 많지만 인구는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군산의 산업, 상권, 주거, 그리고 가격까지 긴 시간 동안 함께 살펴봤습니다. 한 도시가 변해가는 과정은 숫자로만 설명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삶이 담겨 있고 남겨진 흔적이 있으며 여전히 누군가는 이곳에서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변화는 천천히 오지만 한순간의 모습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계속 함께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